웃음이 가득한 일로읍 백년문화센터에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학당이 열렸다고 하는데요. 바로 마을공동체 학교 꼬마학당입니다. 무안군의 소중한 자원인 황토를 주제로 일로읍 아이들과 함께 다양한 창의체험 활동을 펼친 꼬마학당. 지난 7월 4주 동안 시군역량 강화 사업의 일환으로 제2기 꼬마학당이 문을 열었습니다. 아이들은 흙과 함께 농촌의 의미를 배우고 나를 표현하며 함께 성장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첫 만남은 흙과 친구 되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아이들은 무안의 대표 특산물인 양파와 고구마를 심을 수 있는 나만의 도자기 화병을 만들었습니다. 선생님의 설명에 귀 기울여 종이 위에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어떤 화병을 만들지 고민하는 아이들의 모습이 참 사랑스럽습니다. 이제 종이 위에 담았던 작은 상상들이 새로운 숨을 얻습니다. 아이들의 손에서 흙을 통해 살아나는 화병. 조심스레 누르고 다듬으며 세상에 단 하나뿐인 화병이 완성되어 갑니다. 함께 만들어서 더 특별하고 더 즐거운 시간. 서툰 손길도 엉뚱한 모양도 모두에게 새로운 추억이 되는데요. 세상에 하나뿐인 화병을 만드는 아이들의 얼굴에 환한 웃음을 피워냈습니다. 이어진 시간은 흙빛 물들이기, 자연의 빛을 담은 천연 염색 체험이 펼쳐졌습니다. 먼저 고무줄을 이용하여 새하얀 천의 무늬를 만들어 보는데요. 원하는 모양이 나오도록 고무줄을 단단하게 묶어봅니다. 고무줄 작업이 끝나고 푸른 바다빛을 품은 천연 염색에 도전하는 아이들. 처음엔 초록빛이던 천이 시간이 지날수록 깊고 푸른 빛으로 변하는 순간 아이들은 신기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반복되는 담그기와 말리기 작업. 아이들의 작은 손에서 아름다운 천연 염색 스카프가 태어났습니다. 아이들은 또 꼬마 농부가 되기도 했습니다. 작은 고무신을 화분 삼아 자신만의 화단을 만들었는데요. 함께 웃고 떠들며 저마다 개성이 담긴 그림을 고무신 화단에 그린 아이들. 완성된 고무신 화단에는 자신이 마음에 드는 다육식물을 골라 정성스럽게 심어주었습니다. 아이들은 자연과 하나 되어 흙을 만지며 새로운 추억과 이야기를 만들어갔습니다.
이 외에도 빈병으로 태양광 조명 만들기, 탄소중립 식물 키우기, 나만의 작은 의자 만들기, 타일 아트로 벽화 만들기, 정각체 배우기까지 다채로운 체험 속에서 아이들은 더 건강하고 활기찬 여름방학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다가온 수료식의 날. 아이들과 가족들이 수료식을 위해 모였습니다. 수료식장 한켠에는 그동안 정성껏 만든 작품들이 전시되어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꼬마학당 수료식의 문을 열어준 백년문화센터 통기타 동아리 백년 하모니의 축하 공연. 잔잔한 선율이 수료식장을 따뜻하게 물들였습니다. 이어진 내빈들의 따뜻한 축하 인사와 임성주 센터장님의 결과 보고 시간. 흑진주를 찾아라, 우리 보물 흑, 토닥토닥 놀이터를 진행하며 아이들이 쌓은 소중한 기억과 성장하는 모습에 대해 진심 어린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후 아이들은 함께한 추억이 담긴 활동 영상을 보며 쑥스러움과 반가움이 뒤섞인 미소를 지었습니다. 대표로 수료증을 받은 강혜림 학생의 의젓한 모습, 그리고 꼬마학당 수료 소감을 직접 전하는 아이들. 모두에게 꼬마학당의 기억이 소중하게 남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찍은 꼬마학당 단체 사진. 가족들과 함께 작품을 보며 뿌듯해하는 아이들의 얼굴에는 밝은 미래가 담겨 있었습니다.
알콩달콩 준비를 했는데요. 한 20일 동안 한편으로는 힘들었지만은 늘 아침에는 설레고 만날 우리 친구들을 늘 기대하고 또 기다렸습니다. 애들에게 커가는 과정에서 이런 소중한 기억이 남아서 지역을 정말 꿈틀꿈틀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억을 남겨주고 싶었고, 그런 기억이 애들이 커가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고민 속에서 이번 사업을 계획했고요. 앞으로도 여건이 된다고 하면은 지속할 수 있도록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참여했었던 우리 28명의 꼬마들을 늘 고마웠었고, 내리면 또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여태까지 꼬마학당에 너무 있어서 좋았고요. 여기서 많은 걸 배우고 친구들과 여러 가지 추억을 쌓은 것이 너무 재미있었어요. 네. 그리고 여태까지 만든 게 너무 자랑스럽고 앞으로도 또 다시 한 번 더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엄청 재밌었던 게 연극이었어요. 그리고 다음에도 또 하고 싶어요.
자연과 친구되어 건강하게 자라길 마을 공동체 학교 꼬마학당이 응원합니다.